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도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그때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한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았나이다 하거늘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멘. 사울이라고 하는 인물은 처음에 사도행전 7장에서 등장을 합니다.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돌과 나무로 지어져 있던 예루살렘 성전을 하나님과 동일시했던 유대인들의 잘못된 신앙을 지적한 스데반을 유대인들은 신성 모독죄로 돌로 쳐 죽였을 때 가장 먼저 스데반을 돌로 친 사람들은 자신의 겉옷을 벗으면서까지 돌로 쳤었고 그 겉옷을 사울의 발 앞에 내려두었습니다. 사울은 스데반이 돌로 맞아 죽는 과정을 가장 가까이에서 목격한 증인이었고 그의 반응에 대해서 사도행전 8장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clears throat> 사울은 그가 죽임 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열혈 유대교 신자였던 사울은 스데반 같은 사람이 죽어가는 것을 마땅하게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날부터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유대교의 대대적인 박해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선두에 바울이 있었던 것입니다. <clears throat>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clears throat> 여기서 잔멸하다라고 하는 말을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헬라어 λυμαίνομαι라고 하는 단어인데, 포도원에 뛰어든 멧돼지가 마구잡이로 짓밟고 온통 헤집어 쑥대밭을 만드는 것을 잔멸하다 이렇게 사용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마디로 사울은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교회를 마구잡이로 헤집어 놓은 것입니다. 그 사울이 오늘 다시 등장합니다. 한글 성경에는 빠져있지만 헬라어 원문에 보면 오늘 1절 앞에 그러나 라고 하는 접속사 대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1절을 읽을 때 원어를 직역하게 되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그렇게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라고 하는 이 접속사는 앞에 일어난 사건과 반대되는 일을 연결할 때 사용되어지는 접속사입니다. 그러면 앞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 빌립 집사가 역사상 최초로 사마리아의 성에 복음을 증거했고 또 이방인 에디오피아 내시에게까지 가서 침례를 베풀었습니다. 빌립은 그렇게 위대한 전도자의 길을 걸어가고 있었는데, 그러나 사울은 여전히 박해자의 길을 걸어가고 있었다, 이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울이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했다라고 하는 말은 그 이후에도 사울이 자기 손으로 그리스도인을 돌로 쳐 죽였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clears throat> 이미 사람을 죽인 사람이 또다시 살기가 등등해서 죽일 사람을 찾아다니려고 하는 그 모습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연쇄 살인범의 얼굴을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없어서 여러분 살아계신 줄 믿습니다. 네? 보면 얼마나 무서울까요? 그렇죠? 그런데 그 모습을 봤을 때 얼마나 두렵고 떨리겠습니까? 우리는 주위에서 이런 사람을 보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죄 가운데 빠진 사람들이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더 큰 죄를 저지르기 위해서 살기가 등등한 모습, 사나운 모습을 갖고 사는 사람들은 우리 주변에는 얼마든지 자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사울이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에 있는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요청했습니다. 다메섹은 오늘날 시리아의 수도인 다마스커스를 이야기합니다. 유대교의 박해를 피해서 예루살렘을 떠난 유대인들 가운데 상당수가 바로 이곳 다메섹으로 피신을 했었고, 이곳에 있던 유대인들이 주님을 영접하게 되는 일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은 대제사장의 위임을 받아서 다메섹에 있는 그리스도인들마저 죽이려고 지금 길을 나선 것입니다. 당시 성도들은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이유만으로 박해당하고 돌에 맞아 죽고 삶의 터전에서 쫓겨나고 멀리 피신해야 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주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자신의 목숨을 내어두는 것과 같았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초대교회 교인들은 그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지켰습니다. 이런 모습은 우리가 닮아야 할 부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해서 여러분 쫓겨나 본 적 있으십니까? 돌에 맞아 죽을 뻔한 적 있으십니까? 아니면 경제적인 어떤 어려움을 당한 적이 있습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근데 당시 예수 믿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을 각오하고 믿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포기해야 하고 희생해야 하고 감수해야 하고. 그래서 1절에 그리스도인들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주의 제자들 그렇게 부릅니다. 여기서 제자다라고 하는 말은 단순히 배우는 학생들을 가리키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교회에 와서 성경 공부를 하고 예배 가운데 설교를 듣고 성경을 배우고 그것이 그리스도다, 주의 제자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지식적인 것 외에 그 도를 따르겠습니다, 그 길을 따르겠습니다, 그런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주의 사람들, 그리스도 제자다 그렇게 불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2절에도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도를 따르는 사람들. 이런 위협과 박해로부터 벗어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 도를 포기하면 됩니다. 그 길을 걸어가는 것에 대해서 내가 버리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주님의 길을 버리기만 한다면, 예수님을 부인만 한다면 굳이 가슴을 졸이며 살 필요도 없고 또 멀리 이사갈 필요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주의 제자들은 도저히 그렇게 할 수 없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을 볼 때 어리석고 미련하고 한심한 사람들처럼 보이겠지만 주변 사람들이 제발 그 길을 좀 포기하라고, 제발 오늘날로 말하면 제발 교회 좀 다니지 말라고, 코로나 때 얼마나 이런 유혹과 핍박이 많았습니까?
민폐 좀 끼치지 말라고, 교회 좀 가지 말라고 이런 얘기를 얼마나 많이 들었겠습니까? 왜 그렇게 미련하게 살고 있냐고. 그럼에도 초대교회의 성도들은, 그리고 오늘날 주의 제자들은, 그리스도인들은 이 진리를 그리고 주님을 포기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인생과 영혼의 마지막 종착점인 하늘나라를 바라보며 살았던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들의 출발점은 다를지 모릅니다. 그 길을 빨리 출발한 사람도 있을 것이고 늦게 출발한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또 앞서서 출발한 사람이 있을 것이고 뒤처져서 출발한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두는 언젠가 동일한 도착점에 다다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 사람들은 예수님만이 유일한 진리의 길이요 생명의 길이라는 것을 믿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길을 선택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살기 위해 그 길을 버리게 되면 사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죽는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잠언에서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여러분이 살 길처럼 보입니까? 어쩌면 그 길이 죽는 길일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어떤 사람이 볼 때 어리석고 미련한 길처럼 보인다 하더라도 그 길이 생명의 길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사울은 자신의 길을 당당하게 걸었습니다. 그 길은 사울에게 있어서는 신념의 길이요, 자기 정의의 길이요, 출세가 보장된 길이겠지만 그 길은 반드시 사망으로 이어지는 길일 것입니다. 그러나 죽음의 길에서 돌이킨 사울은 죽을 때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걷는 사람으로 바뀌었습니다. 다른 사람보다 늦게 출발했지만 단 한 번도 주님의 길에서 벗어난 적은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 길을 걸으면서 조롱도 받고 매도 맞고 바다에 빠져 죽을 뻔도 하고 끝내는 순교를 당해야 했지만 이 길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사울이 이렇게 죽음의 길에서 생명의 길로 돌아서게 만드는 것이 누구였을까? 바로 주님이십니다. 살기가 등등한 그에게 홀연히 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나를 박해하느냐. 주님께서 그의 길을 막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아나니아한테까지 가서 직가라는 거리로 가서 사울을 만나 침례를 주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무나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예수 믿는 자들을 박해하고 죽이고 예수와 교회와 성도들을 반대하던 자가 예수를 이방인에게 전하기 위해 준비되어진 그릇이었다. 예수 믿는 자들을 박해하던 인생이 주님을 위해 박해받는 인생으로 반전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것이 기독교입니다. 기독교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종교입니다. 우리는 초월자에게 간절히 빌어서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내는 것을 종교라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정성을 들이면, 간절히 원하면 신이 감격해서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는 것이 많은 인간들이 만들어낸 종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의 주인공은 신이 아니라 인간입니다. 바로 나 자신입니다. 내가 얼마나 정성을 들이고 내가 얼마큼 큰 믿음을 갖고 내가 얼마나 끈질겼는가, 이게 중요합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하나님이 주인공이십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구원자이시고 심판자가 되십니다. 일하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자격이나 어떤 정성이나 조건을 넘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선하심과 자비하심과 능력으로 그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기독교 복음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 아들을 보내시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는 것이고, 우리가 알지 못했을 때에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봐야 합니다. 여러분이 의인이기 때문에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잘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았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덮고도 남는 사랑으로서 우리를 먼저 찾아와 주신 것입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목회자들에게도 이런 배짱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일마다 우리 성도들이 믿음을 지켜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올까 말까, 새로운 영혼들이 예수님의 은혜로 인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는 일이 일어날까 말까. 사실 저의 마음속에도 이러한 의심과 기대가 언제나 교차합니다. 영적인 상태가 충만하더라도 언제든지 중간에 그만둘 수 있는 일과 사건들이 너무나 많이 일어나는 게 우리의 삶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배운 것이 있습니다.
설명할 수 없지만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도저히 예수 믿을 것 같지 않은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얼마든지 세상에서 인정받고 세상에서 즐길 만한 그런 사람들이 그런 것들을 다 버리고 신앙생활, 교회생활을 하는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수많은 교회 가운데 우리 교회로 나오셨고, 당신은 수많은 종교 가운데 어떻게 기독교를 선택했고, 어떻게 세상의 즐거움보다 주 안에서의 고난과 그 희생을 선택할 수 있었습니까? 그럴 때마다 믿음의 사람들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사울을 만나신 주님께서 오늘날 저와 여러분을 찾아와 주셨고 우리 마음과 생각을 꺾고 주님의 사람으로 변하게 하심을 감사드려야 합니다. 우리는 사울에 대해서 오해를 하거나 과대평가할 때가 있습니다. 사울이 다른 사도들에 비해서 학업도 뛰어났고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사울을 불렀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할지 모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스스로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내가 예수 믿기 전에는 내가 몰랐지만 예수 믿고 난 다음에 내가 충성스러울 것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다? 아닙니다. 나를 충성스럽게 여겨주셨다는 것입니다. 원래는 착한 사람이었는데, 원래는 선한 사람이었고 열심히 있는 사람이었는데 그렇지 하나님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아닙니다. 나는 비방자였고 나는 박해자였고 나는 폭행자였다. 한마디로 말해 나는 무식한 사람이었다. 그러니까 주제도 모르고 망아지처럼 날뛰던 내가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도가 된 것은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때는 몰라서 그랬던 것이지 알고 나면 그렇지 않을 거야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은혜를 반쪽짜리로 만드는 것입니다.
성경의 인물들은 어느 한 사람도 내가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증명하라고 애쓴 사람들이 없습니다. 오히려 자기 자신을 낮춤으로써 하나님의 놀라우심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더 증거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사람들만의 고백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또한 사람들 앞에서 내가 얼마나 열심히 있었는지, 내가 얼마나 잘 살았었는지, 내가 얼마나 최선을 다했었는지 그런 것들을 자랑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선하셨는지를 먼저 자랑할 수 있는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아나니아 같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아나니아는 원래 사울을 위해 기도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아나니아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위해 기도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사울을 바울로 만드실 때에 이 아나니아를 사용하셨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기도도 그러한 기도가 되기 원합니다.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어떤 기도의 제목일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이것 좀 해주세요, 저것 좀 해주세요 라고 기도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여러분의 기도가 더 높은 차원의 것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은 여러분의 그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의 삶에 구체적으로 응답해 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바울을 만나 주셨던 것처럼 또 아나니아를 만나 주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을 만나 주실 것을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앉아있는 이 사소한 자리, 또 여러분의 감추어진 인생이 얼마나 값진 것이었는지를 깨달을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도 바울의 변화를 통하여 나의 삶에도 하나님께서 찾아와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살기 등등한 사울이 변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열정과 그의 진심이 하나님 앞에 닿아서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부터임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바울이 그 어떤 것도 자랑하지 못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만을 자랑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사울을 바울로 변화시키기 위하여 아나니아를 예비하셨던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모든 주안교회 성도들도 이 시대의 아나니아와 같은 자들이 되어 한 영혼 한 영혼 한 가정, 우리의 가정까지도 변화시킬 수 있는 주님의 도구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